그런 것도 있죠. 코로나 때 제가 보니까 어, 이 소상공인들이 너무 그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때 타격을 많이 받았죠.
힘들어하는데, 예, 때마침 또, 어, 또 제의도 들어왔었고, 뭐 소상공인을 대표해서 뭐 한번 회장을 맡아가지고 조금 활동을 해보지 않겠나 해서 뭐 제의가 들어온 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또 흔쾌히 승낙을 해서
음.
뭐 또 이 봉, 이것도 하나의 봉사하는 마음으로 해야지 이 영리를 추구한다는 마음으로 하면 이게 힘들어서 못해요.
그렇죠. 예. 사실 봉사하는 마음이 더 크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제가 사회생활 뭐 라이온스, 라이온스나 자연보호나 모든 게 체육회의 이사분들도 다 이게 이 봉사하는 그런 마음이 없으면은 그런 단체에서 뭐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제가 마음가짐이, 봉사하는 마음가짐이 있어야지만이 이런 단체 생활을 이끌어가지 않겠나. 그 봉사를 하다 보니까 아, 하고는 마음이 편안해지는가 어느 순간에, 예, 그런 것도 느꼈고.
음,
지금은 이제 오기, 지금 사기 때, 사기 때는 저희가, 어, 서류를 중앙에 지금 오기, 오기로 접어들었거든요.
네, 네. 아, 오기로 접어들었구나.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오기로 접어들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제가 이십이 년도에 임명을 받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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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추진위원회, 추진위원장, 어, 임명을 받아서 서류를 중앙에 저희가 이제 이력서라든지 모든 서류를 중앙에 뭐, 어, 도를 거쳐서 중앙에 저, 그, 올려가지고 중앙에서, 어, 이제 결정이, 예, 내려진 게죠.
음, 음, 음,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날인가 임명을 받고, 이제 발대식은 정식적으로 임명받고 나서 이월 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날 발대식을 하게 됐고, 지금 오기는, 어, 요번에, 음, 그 십이월, 십이월 며칠 날이고, 어, 작년 연말에 저희가, 어, 선임총회를 해서, 어, 뭐 제가 단독 출마이다 보니까, 어, 우리 그 대의원과, 어, 당연직 이사님들의 그 협의하에, 어, 제가 또 오기 회장을 맡게 됐습니다.
음, 네, 음, 아, 음, 음. 그럼 또 좀 책임감을 갖고 이제 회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계신데, 그럼 지금 현 상황에서 함양 소상공인들이 직면한 문제는 뭐라고 보십니까?
음, 지금은 저, 지금 경기가, 음, 어려운 시국인데 그 지금 직면한 당면 과제는 지금 코로나 때 어, 힘들었, 힘들었잖아요, 그죠?
음,
그 힘든 소상공인들이 그 당시에 대출, 대출, 어, 대출을 많이 냈어요.
저 회복이 필요하다. 아, 그렇죠. 많이 하셨죠, 그때.
지금 대출, 이제 원금 상환도 해야 되고 이자도 내, 뭐 지금 뭐 또 뭐 갚아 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굉장히 지금 어려운 시국이죠.
아, 참 힘들죠.
그 지금 고금리, 지금 또 금리도 고금리인 상황에서 뭐 지금 장사는 장사대로 안 되는데 지금 그 부분이 굉장히 지금 힘든데 정부에서 어떻게 그런 뭐 변제를 해주는 방안이 있으면 좋겠는데 뭐 그, 그게 이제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가 계속 그 뭐 저희 뭐 집, 저희는 지부를 하거든요.
네. 음, 음,
함양은 이제 지, 지부뿐만 아니라 지회, 지회는 이제 도, 도, 도 사무실 계속 정부에다가 지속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네, 네. 음,
그 이제 변제, 뭐 대출 부분에 대해서 좀 변제를 해줄 수 있으면 변제를 해주라.
음,
뭐 이자도 저금리, 어, 저금리로 그 좀, 음, 하향 조정해서 소상공인들이 숨통을 좀 태워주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뭐 또 앞전에 우리가 음, 어, 서울에 올라가서 어, 소상공인 날 행사 때 대통령께서 오셔가지고 그것도 그 뭐 생각 긍정적으로 그걸 또 좋은 얘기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음, 아,
좀, 좀 뭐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정부 차원에서도 이제 노력을 하고.
예, 예, 예. 정부 차원에서 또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그럼 이 외에도 소상공인연합회가 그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 있거나 아니면 활동할 계획이 있는 그런 플랜이 있으면 한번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 우리가 이제 이 디지털 뭐 중앙, 저희 중앙에서 뭐 운영하는 방침도 음, 소상공인들이 디지털, 디지털화해서 이게 이 우리가 어, 사업을 하면은 더 많은 그 매출과 또 편리한 음, 그 뭐 우리가 편리하게 또 뭐 이 사업을 할 수 있지 않겠나.
네. 음,
그래서 디지털 전환 사업으로 계속 뭔가 지금 어, 변화를 하고자 합니다.
예, 예를 들면 뭐 간편결제 이런 것들.
그렇죠. 뭐 그런 간편 결제나 어, 또 뭐 어, 그리고 우리 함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협약을 해서 어, 플랫폼, 어, 전자명함, 그걸 지금 다른 지역에서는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저희 지-, 지역에서 지금 최초로 그걸 전자명함에다가 어, 플랫폼을 깔아서 이게 내 가게 홍보도 되고 그 또 가게, 내 가게에 무엇을 팔고 있는지 또 그런 걸 쉽게 쉽게 어, 상대방이 예, 알 수 있는 그걸 저희 소상공인연합 회원들한테 어, 어, 저희가 좀, 음, 그, 그런 정보를 제공을 해 드리려고 무료로 예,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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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